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어? 츠츠지 작가님 신간 나왔네? 그거 나도 읽어보고 싶다. 사갈까? 그러자. 아, 난 아카마츠. 이건 당시 초등학교 1학년이었던 나의 추억 이야기다. 난 원래 몸 움직이는 걸 좋아해서 책 같은 건 전혀 관심이 없었다. 글자가 너무 많아. 이번에 다른 작품 영화화 되잖아. 꼭 보러 가자. 심심하네. 저쪽으로 가볼까? 그런데 이 서점에서 난 내 인생을 바꿀 어떤 책을 만나게 된다. 어? 이건! 아빠, 엄마, 이거 사줘! 이 녀석 서점에서 달리면 안 돼! 별일이네. 네가 책을 다 사달라 하고. 어디 보자. 오, 에트몬 도감이네? 에트몬 도감. 그건 당시 아이들 사이에서 유행했던 책으로 초원이나 화단 등에 서식하는 여러 종류의 에트몬에 대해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는 도감 비슷한 책이다. 괜찮네. 그럼 이것도 사자. 아싸! 하지만 난 이 책이 창작물이라는 생각은 전혀 없었다. 우와. 아카마츠도 참 저 책에 완전히 빠져버렸네. 그러게, 좋아하는 게 생기는 건 좋은 일이지. 있잖아, 아빠. 응? 나 이 에트몬 잡아보고 싶어. 뭐? 잡는다니 어떡해? 이 책에 나와 있어. 예를 들면 이 솜꽃 에트몬은 노란 꽃밭에 사니까 얘가 좋아하는 꿀을 미끼로 함정을 파면 잡을 수 있다고 나와 있어. 나 첫 자유탐구는 이걸로 하고 싶어. 아니, 무조건 이걸로 할래. 아... 그래, 알겠어. 그럼 아빠랑 같이 에트몬 잡아볼까? 와, 응, 고마워, 아빠. 그런데 에트몬은 쉽게 못 잡아. 먼저 에트몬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봐야지. 그 다음에 잡는 방법이나 도구를 같이 생각해보는 거야. 좋았어! 이렇게 내 자유탐구 주제는 에트몬 포획으로 정해졌다. 아빠는 휴일이면 나와 함께 인터넷으로 조사를 하거나 포획 작전 세우기, 함정 만들기도 적극적으로 도와주었다. 그리고 드디어 포획하는 날이 찾아왔다. 간다! 오늘 에트몬 무조건 잡는다! 3구역 뒤쪽에 노란색 꽃이 엄청나게 많이 피어있는 장소 찾았으니까 거기로 가자! 그래, 그럼 거기로 가자. 어? 이런 곳에 시냇물이 있었네. 맞아, 나도 얼마 전에 처음 알았어. 미꾸라지나 민물새우가 있을 수도 있겠다. 함정 설치하고 여기서 좀 놀까? 좋아, 그러자. 자, 도착했다. 함정 설치하자. 됐다. 함정은 이제 다 됐지? 그래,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
아! 잠깐, 저기 좀 봐. 엄청나게 큰 메뚜기. 우와, 저거 풀무치 아니야? 보기 힘든 곤충이야. 빨리 잡자. 야! 딱 기다려. 잡았다! 잘했어. 있으려나? 지켜보자. 많이 땄으니까 가져가렴. 고맙습니다. 에트몬 안 잡혔네. 그러게. 이게 첫 시도였잖아. 너무 실망하지 마. 응. 아, 에트몬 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나의 첫 에트몬 포획 계획은 실패로 끝났다. 그 후로도 몇 번인가 아빠와 포획 시도를 해봤지만 다음엔 다른 꽃밭에서 다른 꿀로 해볼래. 마지막까지 에트몬이 함정에 걸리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여름방학이 끝나고 에트몬 생태 관찰일지 코너만 여백으로 남겨둔 채 나의 자유탐구는 끝났다. 그런데 이후에 난 에트몬의 진실을 알게 된다. 아, 에트몬 찾기 힘드네. 도감 말고 실물로 보고 싶었는데. 뭐? 뭐야, 아카마츠. 너 에트몬이 진짜 있다고 생각하는 거냐? 어? 바보냐? 그건 창작물이라는 거야. 실제로는 없는 거야. 창작물? 그래. 그러니까 누군가가 만들어낸 가짜라는 거지. 아니, 초등학생씩이나 돼서 그런 걸 진짜 믿는다니. <laughs> 아카마츠는 순수하구나. 근데 그게 진짜로 있다고 믿는 놈은 처음 봤어. <laughs> 치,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에트몬은 진짜 있다고. 뭐? 바보야, 없다면 없는 거야. 뭐 저런 게 다 있냐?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시끄러워. 있다면 있는 거야. 에! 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아프잖아. 이 야만인. 입 다물어. 에트몬은 무조건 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너희들 뭐 하는 거야? 싸우면 안 돼. <laughs> 그래서 친구를 밀었고 싸우게 됐다. 잘못했어요. 이유야 어찌됐든 먼저 폭력을 쓴 네 잘못이야. 지금부터 두 친구한테 사과하러 간다. 아빠, 에트몬은 진짜 없는 거야? 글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 뭐? 그런 애매한 대답이 어딨어? 그럼 역시 히이라기 말대로 창작물이라는 거구나. 그래, 에트몬은 책을 쓴 사람이 디자인한 캐릭터인 건 맞아. 하지만 모르는 거다. 그 디자인을 한 사람은 실제로 본 적이 있을 수도 있고 비슷한 무언가를 변형한 걸 수도 있어. 그리고 있지, 아카마츠. 에트몬이 있는지 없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네가 그걸 믿고 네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자 하는 그 자세가 제일 중요한 거야. 결국 에트몬은 발견 못했지만 그 사이에 다양한 발견을 했잖아.
응. 그리고 믿고 안 믿고는 내 자유고 남의 자유야. 아빠도 어렸을 땐 뱀괴물이나 도깨비가 있다고 믿어서 탐험놀이를 하곤 했어. 그러다가 그렇게 직접 조사하고 확인하는 습관이 생겼지. 그건 노력하지 않으면 내 것으로 만들기 힘든 아주 소중한 경험이야. 아빠는 그 행동 자체가 중요하다고 지금도 생각해. 그런데 의견이 다르다고 폭력을 쓰는 건 안 돼. 그 부분은 제대로 반성해. 응. 알겠어. 나 애들한테 사과하러 갈래. 그렇게 난 무언가를 믿고 배우려는 자세의 중요함을 아빠에게 배웠다. 싸우게 된 친구들과는 어찌어찌 화해할 수 있었다. 미안해. 나도 화내서 미안해. 나도 말이 너무 심했어. 그 후로도 에트몬 포획작전을 가끔 진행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대상이 장수풍뎅이도 됐다가 메기도 됐다가 바뀌게 되었다. 그리고 고등학생이 된 지금도 난 관심이 생기면 직접 조사해서 내 눈으로 확인하곤 한다. 아! 와, 그땐 에트몬에 푹 빠졌었지. 결국 못 찾았지만 아빠 말대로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발견했던 건 지금도 생각나. <laughs> 그렇지. 나도 그때 무조건 아니라고 하는 건 교육이 아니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렇게 교육해서 다행이라고 안심했지. <laughs> 다 아빠 덕분이야. 그런데 너 요즘엔 뭐 조사하거나 하는 건 없냐? 아니, 요즘엔 딱히 뭐가 없더라고. 그래? <laughs> 이젠 그런 것도 쉽게 안 알려주는 나이가 됐구나. 아카마츠 녀석, 이젠 우리 도움은 필요 없어 보이네. 다음 날. 아, 정말. 아카마츠 너 방 쓰레기 좀 내놓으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혼자 살게 되면 방 청소나 제대로 할 수 있나 몰라, 쟤는. 응? 이게 뭐야? 야, 내가 만약 오타쿠가 돼도 나한테 잘해줄 거야? 뭐? 갑자기 뭔 소리야? 징그럽게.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何事も興味を持たなければ知識も何も身につかずに終わる。だからこそ何かに興味を持つ、そして気になることは徹底的に調べる。それはいい傾向ですよ。それに子供の頃から身についたものはそう簡単に忘れられないですし、こうして何一つ無駄にならない経験値となるわけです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いい話だなぁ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